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점연우TV의 연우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형광펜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냥 형광펜을 가져올 리가 없죠. 바로 신기한 형광펜입니다. 자, 오늘은 한 개에 한 가지 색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한 개에 두 가지 색이 나오는 형광펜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이것들이죠. 짜자짜자짜. 자, 이것들인데요. 자, 종류는 네 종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은 이거는 자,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복숭아색에서 하늘색으로 돼 있고요. 이거는 일단 이쪽은 무슨 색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쪽은 바다색, 이쪽은 민트색인가 봐요. 자, 그리고 이거는 청록색에서 이쪽은 황금색으로 됐고요. 마지막으로 이거는 자, 이거는 이쪽은 회색깔, 이쪽은 분홍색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한번 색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먼저 이거 청록색에서 황금색. 자, 한번 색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건 청록색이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황금색, 금색. 이쪽은 <laughs> 여러분들, 이쪽은 얇은 심인데 이쪽은 굵은 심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자, 이번에는 복숭아색에서 하늘색으로. 자, 오, 예쁘다, 색깔. 자, 그리고 하늘색. 오, 예쁜데요. 자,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숭아색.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어디였지? 자, 그 다음에 이 바다색에서 민트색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바다색 먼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민트 색깔. 자, 민트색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회색에서 분홍색. 자, 찍. 이렇게 되어 있고요. 회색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이 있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